여기서 가, 찾아가면 되지 않을까?
어, 뭐 어디 가게?
여기 던전.
던전? 일단은 제일 먼 데로 와봐.
음.
가보자. 꽃게 다 무시해.
음.
뭐야, 여기 크랩 보스가 있잖아. 도망가. 야, 뛰어!
에이, 저 무슨 뭐야?
뛰어! 뛰어! 다, 다 나에게 오고 있어.
무서워, 무서워, 무서워.
콩콩아 싸워! <laughs> 엄마도 콩콩이 보내. 콩, 콩콩이 오고 있어?
아, 레벨이 올라가는구나. 올라오겠지.
여기 아니야?
어디야?
여기처럼 생겼는데.
어? 이거, 이거 했다. 누가 했다. 이거 맞지?
어, 맞아, 맞아, 들어와.
눌러.
뭐야? 나 왜 여기야?
다섯 명 다 들어왔어, 지금.
어, 나 여기 들어왔나봐, 안쪽에. 어머머머머, 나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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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 너 나왔어.
<laughs>
<laughs> 이상한 거 있어, 저 안에. 이따 가보자. 다섯 명이야, 기분 좋다.
어, 완전 좋다. 간다! 다섯 명이, 와우.
예. 근데 어려울 것 같아.
일단 다섯 명이 가는 게 어디야. <laughs> 우리 계속 혼자 갔잖아.
나왔어, 나왔어. 가자, 가자. 어후.
아, 이게 뭐야, 이게.
너무 세. 뒤로 뺏고, 뺏고, 빠꾸, 빠꾸.
나 죽었나봐. 죽었나봐, 오자마자.
다시 살아난 엄마 심장 하나밖에 없으니까 조심해. 오, 피, 피, 피 채워지는 거 먹어.
어?
또 있어?
응?
어, 어디에 있어? 제.
여기, 여기.
오, 여기 겁나 많아. 콩콩아 먹어. 수직전이야. 다 먹었다.
아, 콩콩이를 보내야겠구나.
콩콩이야.
응, 콩콩이.
우리가 갈 게 아니야. 콩콩이를 보내. 얘네 진짜 세다.
어, 되게 세다.
우리랑 레벨 똑같아. 갔다.
야, 이거는 진짜 여러 명 안 왔으면 못했다, 못했어.
간다! Ready go!
너 앞장서서 가냐.
몰라, 그냥 가. 콩콩이 먼저 가. 콩콩이, 콩콩이가 앞선대. 엄마 한 번 더 죽으면 안 되니까 피 조심해라.
아, 그게 한 번이고 막 그런 거야?
우와, 뭐야. 나 자꾸 레벨 up해. 기분 좋아. 나 좀 더 세진 듯. 우와, 나 아파.
어디로 가야 돼?
저쪽. 이 간다. 내가 리더다. 일 번. 콩콩아 싸워.
간다. 이. 됐다. 좀 잘하는데 우리 팀? 됐다. 내가 한 바퀴 돌다. 삐용 삐용. 오! 마리 와 마리 마리. 도망가.
어, 어떻게, 어떻게, 어떻게.
콩콩이 보내고 와. 콩콩이 보내고 와.
어떻게, 어떻게, 도망가, 도망가, 도망가.
멀리 있었어. 어머, 왜 이렇게 멀리. 다 죽었다. 아니네. 아직 다 안 죽었잖아. 다 죽었다. 가자.
가자. 장난이다, 이거.
E R. 뒤로 가, 뒤로. 빼고, 빼고, 빠꾸, 빠꾸, 비켜, 비켜. <laughs> 아!
어떻게, 어떻게.
콩콩아 싸워.
야, 쎄, 쎄.
애들 죽은 거야?
올라, 올라.
다 죽었다. 가자.
이거 보스까지 힘들겠는데?
야, 애들이 나름 잘해. 가자. 죽었다. 가자. 오. 콩콩아 싸워. 다 죽었다.
레벨 팍 하고 온다, 여기서.
돈도 못 써요.
응.
후이짜! 도망가! <laughs> 콩콩아 가. 뭐야, 뭔지 하나도 보이지 않아.
뭔지 모르겠어, 나도.
<laughs> 됐다, 다 죽었나봐. 가자. 오, 얘 펫 겁나 세 보여. 나도 한 번 죽었었나봐.
그래?
엄마 피 하나밖에 없어. 도망가. 엄마 일단 맨 뒤로 와.
얘 맨 뒤에 있어.
<laughs> 뒤에 있어?
<laughs>
어, 콩콩이 보네, 콩콩이. 콩콩아 가. 우린 뒤로 가자. 사람 깨질 거야. <laughs>
아, 난 보스가 뭐가 나올지 무섭다.
우린 약하니까 뒤에 있자. 아, 아파. 엄마 도망가라니까? 내가 도망갈래.
아직까지 괜찮아.
아, 빨리 얘 좀 죽여봐.
어딨어? 죽었다.
죽였어. 나 피가 없거든. 엄마 조심해. 엄마 뒤통수에 있잖아.
뒤에 있다고? 어머, 어떡해. 나 이거 무기를 넣어버렸어.
큐.
어디야? 가. 콩콩이.
와, 이거 솔직히 혼자 못했다.
못 가는구나. 이거 완전 못했어. 우리 아까 그거는 그나마 좀 난 거야.
너무 만만하게 봤어.
이거 갈수록 어마어마하겠는데?
이거 빠지면 왠지 뒤질 것 같아. 그치? 엄마도 그런 느낌이더라.
응.
뒤로 와, 뒤로, 뒤로, back step, back step. 어, 안 죽네. 쟤 떨어졌던 것 같아. 어, 쟤 확인하네, 걸? <laughs> 어, 이거 아까 걔 봤던 데다.
그러니까.
쟤네 아까 봤던 애들. 어?
왜, 왜?
잠겼어, 할 수 있는 게.
뭐가 잠겨?
쟤네한테 맞았다고 할 수 있는 게 잠겨, 잠깐.
응.
이게 내 공격할 수 있는 게 잠겨.
어, 공격 못해. 음, 내가 멀리 와 있나?
응, 그건 엄마가 오는 거야. <laughs> 아예 잠금 표시가 떠.
어.
쟤 막 온다.
그래도 여러 명이 가니까 좀 낫다.
응.
지금 세 명이야? 네 명이구나.
뭐야, 나 왜 다치지? 어, 이런.
왜, 왜?
나 다쳐.
왜 다쳐?
나 이상한 거. 쟤한테 닿으면은 계속 피가 닳는 그런 게 있나 봐. 조심해, 저 슬라임. 콩콩이 보내. 왜 자꾸 콩콩이를 안 보내?
무서워. <laughs> 무서워.
콩콩이 보내. 콩...
아, 나 계속 다친다. 나도.
콩콩이 무섭지 않아. 엄마 한 번 죽으면 끝이야. 조심해. 목숨 한 개야, 엄마. 뭐 난 두 개라 쳐도.
앞으로 나서지 마. 뒤로 가, 뒤로. Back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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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ack. 우리 튀어, 우리 튀어. 아니, 그 뒤로 와, 뒤로 와. 능력만 써. 뭐가 어떻게 되는지 하나도 모르겠네. 가자. 저 친구 잘하네. 콩, 콩콩이 먼저 보내, 일단은. 콩콩이랑. 콩콩이 갔어?
응, 보냈어.
<laughs> 아니, 콩콩이 왜 벌써 오는 거야?
몰라, 쟤는 싸우지도 못했다.
뭐야, 얘 여기 있어. 도망가, 도망가. 빨리 뛰어, 뛰어.
아,
뭐야, 뭐야, 뭐야. 죽었다, 가자. 뭐, 어디 하는도 안 보여. 와, 쟤 뭐냐. 콩콩이 가.
보스야.
콩콩이 왜 안 가? <laughs>
보냈어. 아, 뭐 안 가? 왜 빨리 가, 너.
넘어졌다.
콩콩이 안 가. 앞에 더 가야 돼? 간다. 응.
어, 뭐야, 뭐야, 뭐야. 왜 여기까지 오고 난리야.
근데 이게 은근슬쩍 넘어지면서 오는데.
공격이 안 돼, 공격이 되는 데까지 가야 돼. 도망가, 도망가! 그렇지, 그렇지.
참 이상한 애들이 와.
괜찮아, 저 친구가 다 할 거야. 우리는 쟤만 공격하면 돼. 공격이 안 가. 일단 저거라도 보내.
저쪽으로 먼저 공격해야 되나 봐.
엄마 이쪽으로 온다. 얘 공격해.
<laughs> 도망가.
죽였어, 죽였어, 죽였어. 일단 콩콩이랑 쿵쿵이를 먼저 보내야 해.
보냈어, 보냈어.
일단은 지금 쟤는 안 먹어.
어.
데미지를. 그리고 콩콩이랑 같이 와서 먹어. 콩콩이랑.
다 죽였어?
아직 괜찮거든? 아, 이, 이걸 부셔야 되나?
아, 여기 또 있구나.
얘를 부셔야 되네, 이거를. 아, 일단 도망가, 엄마는. <laughs> 엄마 위험해. 엄마 멀리서 쏴대. 아니, 엄마 오지 말라니까. 엄마 뒤짐 끝나.
응.
됐어, 이제 제 게이트 열릴 거야, 곧. 일, 이. 마법진. 열렸다, 열렸다. 다시 우리 원, 원위치로 가, 빨리, 빨리.
왜 이렇게 많아? 원위치로 가라고?
우리, 우리 아까 있었던 데로 가, 우리.
아, 씨.
빨리, 빨리. 이거 쟤 공격해.
콩콩아 가. 먹을 것도 먹고 와. 아!
<gasps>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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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란 거 쏴, 까만 거 쏴.
아! 뭐지? 데미지 입은 건가?
몰라.
잘 모르겠네. 데미지를 입은 건가?
<gasps> 어떡해, 어떡해. 도망가. 도망가.
엄마한테 계속 가. 어떡해.
도망가. 어, 나한테 따라와. 웬일 대박이다.
다행이다. 계속 따라오네.
어, 어떡해.
오!
아.
맞았어? 나한테 오는데?
괜찮은데? 너, 너 따라가나 봐.
<laughs>
장난 아니다, 이거.
이게 일정 시간 버티면 되네.
어디야, 앞에, 아, 어딘지 모르겠어.
똥꼬를 쏴!
어디야? 아, 저기야? 나 엉뚱한 데가 있었어. 죽었어, 죽었어, <laughs> 죽였어.
죽었다, 죽었다. 빨리 가서 먹어, 먹어.
웬일이야. 우리 쟤 아니었으면 못했어.
응.
아, 진짜 쟤 열심히 했다.
세 명 남았어? 제가 다 했는데.
어, 제가 다 했어.
우와, 나 십오 레벨짜리.
너 왜 이렇게 예쁜 거 받아? 어?
오? 옷이다.
이것도 십오 레벨짜리다.
넥스트. 제가 제일 좋은 법 뽑았네.
제가 제일 열심히 싸워서 그런가 봐.
간다. 하나, 둘, 셋.
아, 힘들었다.
인정.
힘들었다, 힘들었다. 재밌다.
어, 여기로 가라는데?
어디?
여기. 일단 뭐 좀 껴야겠다.
텔레포트?
텔레포트 가볼게요.
다른 섬에 가나? 두 번째 섬이 열렸어.
월드 텔레포트 간다. 하나, 둘, 셋. 간다.
와, 장난 아니다.
우리 만났어, 우리 만났어.
<laughs>
오, 유지했대.
응?
바다. 엄마 어딨어? 대박이다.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. 구독과 좋아요 꾹꾹. <laughs> 알람 설정까지 딸랑딸랑.
딸랑딸랑. 그럼.
그럼 안녕.